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도쿄올림픽 때 한국이 방사선 측정기를 준비하고 한국산 음식 재료도 가져갈 방침을 전하자 일본에서는 이것 또한 정치적 문제인 동시에 한국의 반일 정책이라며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 국가가 자국 선수들의 건강을 위해서 더욱 안전한 식재료를 준비하겠다는데 무슨 이유로 반발하는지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매우 어려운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잠시 일본 방사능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그린피스에 따르면 도쿄올림픽 성화 출발지인 후쿠시마 제이빌리지는 무려 사고 전보다 방사능 수치가 천칠백칠십오 배나 많은 양의 방사능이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무시무시한 수치인데요. 일본은 그린피스의 보도가 있자마자 제염 작업을 다시 실시했지만 제염 작업이라는 것은 그냥 대지를 긁고 풀을 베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워낙 방대한 지역에 방사능이 오염되어 있어서 산림은 제염 작업조차 실시하지 못해서 태풍이 불어오거나 폭우가 쏟아지면 방사능이 도심 지역으로 흘러 들어오는데요. 그린피스에 따르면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제이빌리지 역시 여러 번에 걸쳐서 제염 작업을 실시했지만 방사능 수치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땅을 긁고 풀을 베는 수준으로 방사능이 제거될 정도라면 인류는 방사능에 대해서 그리 큰 걱정을 하지 않았을 것이고 삼십 년 전에 폭발한 체르노빌 원전도 이미 안전한 구역이 되었을 것입니다. 현재 일본 국제 랭킹 일 위에 올라와 있는 뉴스인데요. 한국을 매우 강한 어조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일본 측은 지금까지 일본에서 유통되고 있는 식품의 안전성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으며 방사능 수치를 업데이트하며 상세한 데이터를 공표하고 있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산 식품 수입 규제를 완화한 국가와 지역이 많다면서 한국은 여전히 방사능 물질 노출을 이유로 후쿠시마 등 여덟 개 지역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으며 일본산 식품 검사를 강화하고 단계적으로 더욱 수치를 높이는 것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일본은 특히 한국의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 금지는 부당하다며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했으나 이천십구 년 사월에 역전패한 것에 대해 실질적인 원인은 음식의 안전보다는 다른 곳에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에서 나타난 반일 문제라고 꼽으면서 일본산 식품 검사 강화가 정치적 협상 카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달린 문제를 정치적 협상 카드라고 보다니 도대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기사에 따르면 일본 측은 억지 주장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측은 이런 주장까지 했는데요. 만약 한국 선수단이 일본산 식재료를 먹고 메달을 획득하게 되면 일본산 식재료 덕분이라는 소리가 나올 수 있기에 한국은 일본산 식재료를 거부하는 것이다. 일본에서는 도쿄올림픽과 패럴림픽 선수촌에 지에이피, 농업생산공정관리 인증 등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일본산 식재료를 사용한 일본식 이외에도 세계의 대표적인 음식이 다수 준비되며 물론 한국 음식도 예외는 아니다. 사실 후쿠시마현에서 경기를 하는 야구와 소프트볼 대표팀은 선수촌에 들어가지 않고 호텔에 숙박하기 때문에 전용 셰프에게 요리를 시켜도 별 문제는 없을 것이지만 선수촌에 들어가는 선수들은 어느 나라건 아이오씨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제시하는 조건은 같다. 한국 대표 선수단에게만 전용 요리사를 인정하고 한국 측 식사를 허용하는 특별 대우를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한국이 방사선 측정기를 일본에 들여오는 것은 한국 마음이지만 일본의 음식 안전이 위험하다고 한국 측이 주장하는 것은 명백히 일본의 마이너스 이미지를 주기 위한 정치적인 측면이 강할 것이다. 이러한 한국 측의 방침에 일본은 분노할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측면에서 한국의 횡포가 아닐 수 없다라고 기사에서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기사에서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통해 일본은 선수촌에서 각국 대표 선수단을 통해서 일본산 음식과 일식의 우수성을 세계에 확산시킬 절호의 기회로 파악하고 만약 한국이 일본 음식이 위험하다고 불안감을 조성한다면 일본의 계획은 모두 물거품이 되기에 분노를 금할 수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일본이 분노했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이 많은데요. 정말 안전하다면 떳떳하게 만천하에 방사능이 없다고 주장하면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화 출발지인 후쿠시마 인근은 엄청난 양의 방사능이 측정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한 줄의 보도도 없었습니다. 현실을 회피하는 것을 떠나 부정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방사능 오염 보도는 한국 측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적인 환경단체 그린피스가 사실을 기반으로 보도한 것으로 일본은 왜 이 문제에 대해서 그린피스에 호소하지 않고 한국의 반일 문제로 몰아가는지 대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사능은 인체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한국만이 제기한 것이 아니며 호주의 저명 의사 틸만 노프 교수는 호주 올림픽위원회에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참가 선수단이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에 노출될 가능성을 강력하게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올림픽은 세계인의 축제입니다. 축제를 악몽으로 만들지 않도록 일본은 더욱 방사능 처리에 적극적인 자세를 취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